안녕하세요. 장민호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장민호의 마음을 설레게 한 특별한 그녀에 관한 이야기로 찾아왔습니다. 그가 마침내 사랑을 열었다는 소식에 팬들의 가슴도 두근거리는데요. 과연 그녀는 누구일지 함께 알아보시죠. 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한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트로트의 황금 솔로 장민호 씨가 오랜 시간 기다려온 사랑을 마침내 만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감정과 따뜻한 마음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장민호는 한국 가요계에서 성숙함과 진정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아티스트입니다. 그가 오랫동안 음악과 가족, 그리고 자신의 커리어에 최선을 다해온 모습은 모두에게 본보기가 되었죠. 그런 그가 마흔일곱 세라는 나이에 인생의 새로운 사랑을 만나 마음을 열었다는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단순한 첫사랑이 아닌 인생의 동반자로서 진솔하고 따뜻한 여성과의 깊은 교감을 통해 그가 다시 한번 설렘을 느끼고 있다는 점이 더욱 특별합니다. 장민호가 만난 그녀는 화려한 외모나 유명세 대신 진심과 따뜻함을 지닌 사람입니다. 그녀는 그의 진짜 모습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부담 없이 조용히 마음속에 스며들어 사랑의 부드럽고 깊은 의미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장민호는 그녀와 함께 있을 때 느껴지는 평온함 덕분에 평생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사랑이 얼마나 깊고 안정적인 감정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또한 그녀는 장민호에게 첫사랑 이상의 존재이며 그의 삶에 새로운 영감과 기적 같은 변화를 선사했습니다. 외로움에 익숙했던 그의 마음은 그녀를 만나 따뜻함으로 가득 차고 다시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피어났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요란한 고백이나 화려한 이벤트가 아닌 서로를 이해하는 따뜻한 침묵과 눈빛, 그리고 함께 있을 때 느껴지는 안정감에서 비롯된 진정한 사랑임을 말해줍니다. 비록 그녀의 정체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팬들에게는 그보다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장민호의 부드러운 미소와 따뜻한 눈빛에서 우리는 그 사랑의 깊이를 충분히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장민호가 오랜 시간 기다려온 운명이 선물한 가장 소중한 존재임이 분명합니다. 앞으로 두 사람이 만들어갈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함께 지켜봐 주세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